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전공 이 학년 한영탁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해 볼 것은 어, 북 스캔 알고리즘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지만 한번 보면 이제 북 스캔 알고리즘이랑 저렇게 삐뚤어지게 찍은 책 이미지를 갖다가 저렇게 펼치는 작업을 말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이 책을 들고 다니기 귀찮아한다면 한 번쯤 써보셨을 만한 브이플랫 같은 것도 이걸 해주는 애플리케이션인데, 제가 이런 걸 쓰다가 참 아이고, 힘들었던 게 이게 시중에 나와 있는 게 다 모바일 에이피아이를 불태워서 하는 거라 가지고 되게 느리고 되게 오래 걸리고 또 부분적으로 유료예요. 그래가지고 뭐 쓸만한 거 없나 하다가 쓸 게 없어가지고 한번 그냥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대강 보여드릴 건 참 대강 요 정도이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일단 이걸 하기 위해서는 사진을 찍어야 될 거 아닐까. 그래서 사진을 어떻게 찍을까 제가 한번 막 찾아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를 봤어요. 아, 보니까 대부분 조명은 뭐 이렇게 그, 그림자 안 생기도록 잘 배치를 해주고, 뭐 유리판을 올려가지고 얘를 평평하게 만들기도 하고, 뭐 카메라 두 개를 놓아서 한꺼번에 찍히기도 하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뭐 조금 더 조사를 해보니까 보통 이런 형태가 나오더라고요. 네, 저는 여기서 카메라 두 개 있을 리가 없죠. 그리고 이걸 누르는 거, 저희가 이거 기계로 넘기는 것도 아닌데 손으로 하나 넘기려면 얘를 뗐다 붙였다 해야 되니까 되게 오래 걸리죠. 그래가지고 좀 간소화를 해서 정말 대충, 정말 대충 준비를 해봤습니다. 카메라는 없어가지고 휴대폰 카메라를 썼고요. 조명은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갖다가 쓰고, 이렇게 해놓고 그냥 한 페이지씩, 그러니까 오른쪽 페이지 몰아서 찍고 왼쪽 페이지 몰아서 찍고 해가지고 합치는 걸로, 명령어로 합치는 걸로 연속된 페이지를 얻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준비 과정에서 문제를 좀 단순화를 해봤는데, 방금 봤던 것처럼 일단 배경을 빨간색으로 했죠. 빨간색으로 통일을 해서 좀, 좀 이걸 detecting 하기가 좀 쉽게 만들어줬고요. 뭐 방금 말했던 것처럼 휴대폰 카메라로 찍어서 몰아서 합쳤고, 주변광을 가릴 상자가 보통 있는데 저는 그런 걸 준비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불을 끄고 했습니다. 되게 부실하게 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한 장 한 장 한 장 찍어서 일렬로 쭉 나열된 사진들을 얻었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그냥 되게 구겨져 있죠. 이걸 이제 펴는 작업을 어떻게 구현을 했나 한번 살펴볼 겁니다.
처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경계부터 알아야 되겠죠. 책에 책의 끝부분이 어디인가, 책의 윗부분 끝, 옆부분 끝, 이게 어디인가 알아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했는지 한번 꺼내볼게요. 처음에 떠올린 방법은 그냥 위에서 쭉 레이저를 쏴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빨간색 픽셀을 세면서 일정 이상 빨간색 픽셀이 세워졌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일정 이상 빨간색 픽셀이 안 나올 때까지 직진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초록색 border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책의 끝부분으로 인식이 된 건데 제가 이렇게 하다가 좀 문제가 됐어요. 딴 거는 다 됐는데 여기가 이렇게 갑자기 툭 튀는 부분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하고 좀 확인을 해봤는데 있었던 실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도저히 어디가 문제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다른 사람도 다 해보는 것처럼 코드에다가 프린트 하나하나 붙여보고 테스트 해보고 했는데 모르겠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코드를 분해를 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을 해봤어요. 네, 다행히 modulation이 잘 돼 있어가지고 함수 하나하나 테스트 해보면서 문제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문제가 있던 부분은 알지비 코드를 에이치에스엘로 바꾸는 부분이었어요. 이게 뭔 차이냐 하면 보통 컴퓨터는 팔 비트 세 개를 가지고 색깔을 표현을 하죠. 알지비 이렇게 색깔을 표현을 하면 문제가 있는 게 어느 색깔이 어느 색상이랑 가까운가, 어느 색깔이 얼마나 밝은가 이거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저기 적혀있는 색깔 한번 볼까요? 얼마나 밝은지 얼마나 어두운지 두 개 차이를 알 수 있을까요? 사람도 모르는 것처럼 컴퓨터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값을 한번 바꿔주는 게 필요한데 이거를 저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는 색깔을 색상과 채도와 밝기로 표현을 하는 방식인데요. 맨 마지막에 밝기 값이 더 낮은 게 더 어두운 거고 더 높은 게 더 밝은 게 됩니다. 컴퓨터도 이제 숫자 비교로 어떤 색이 더 밝은지 어두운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이걸 통해서 그래서 그 색깔을 빨간색인 걸 감지를 해서 border를 경계를 이제 감지를 하는 방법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었냐, 이렇게 곱하고 나누는 순서가 반대로 뒤바뀌어 있던 문제가 있었어요. 컴퓨터에서 부동소수점 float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이게 사실 엄청 무겁습니다. 그냥 float가 마법처럼 일어나 연산이 되는 게 아니라 floating point를 처리하는 유닛이 따로 있어서 걔네들을 불러줘야 되기 때문에 되게 비싸요. 근데 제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사천 by 이천 픽셀을 처리를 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백 장, 오백 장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프로그램이 엄청 오래 돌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int로 바꿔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일에다가 사를 나눈 다음에 사를 곱하면은 얼마가 될까요?
만약에 int라고 가정을 하면 영이 나옵니다. 그런데 float라고 가정을 하면은 일에다가 사를 나누면 영 점 이오가 나올 거고 거기 다시 사를 곱하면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int일 때는 나누는 게 더 빨리 오면은 영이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잘못 쓰는 바람에 어떤 색이 다 영영영으로 나와가지고 방금처럼 쭉 뚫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생을 좀 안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냐? 테스트 케이스를 써가면서 개발하는 걸 좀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한 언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사용한 언어 같은 경우에는 Rust인데 Rust에서도 카고 유틸리티 안에 테스트 해주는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저렇게 하나 테스트 케이스를 짜서 넘어갈 수 있는지 확인해주는 util 존재해요. 다른 언어에도 있으니까 뭐 자바나 이런 거에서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코너를 검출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어디가 안쪽인가? 책의 안쪽이랑 바깥쪽 이렇게 두 개가 나뉠 수 있겠죠. 그걸 알아야 되는데 컴퓨터는 일반적으로 그걸 알지 못합니다. 제가 이거를 컴퓨터에게 알게 하는 방법을 어떻게 만들었냐? 미분을 사용했습니다. 좌미분 값이랑 우미분 값이랑 비교를 해서 좌미분 값은 이렇게 들어오도록 하고 우미분 값은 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고 V자 모양이 될 수 있는 상태이면은 책의 안쪽 경계다. 그리고 완전 아래에서 갑자기 툭 올라오는 모양으로 미분이 되는 상태이면은 책의 바깥쪽이다 라고 구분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저 보라색 포인트가 책의 안쪽 경계가 되고요. 노란색 포인트가 책의 바깥쪽 경계가 되게 됩니다. 대충 이제 이걸 알았으니 이제 이 종이들을 어떻게 펴낼까, 분석은 했는데 이걸 어떻게 펴낼까를 보면 시점 변환을 일단 수행했습니다. 방금 전대로 하면은 책의 이쪽 경계, 저쪽 경계, 이쪽 경계, 이쪽 경계 이렇게 총 네 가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상하좌우 경계를. 이 포인트를 딱 평면 위에 놓일 수 있도록 바꿔주는 방법이 존재하는데 이게 시점 변환이라고 하고 요거를 행렬, 행렬 연산으로 구현이 가능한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했다가는 피피티가 논문이 되기 때문에 난 궁금하시면 한번 저, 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위키피디아에 되게 많은 게 나올 거예요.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곡면 처리. 이 방금 전에는 평평하게 평면 위에 놓일 수 있도록 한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부러져 있는 걸 펴야 돼서 방금 전에 경계를 처리하면서 얻었던 값을 가지고 쭉 축소해줬습니다. 큰 부분만 축소를 해가지고 카메라에서 멀어지는 것처럼 효과가 나게 그래가지고 딱 평평하게 보이게끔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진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되게 깔끔하게 나왔죠.
아쉬웠던 게 이제 시간이 좀 없었어가지고 알고리즘 상으로 배경색을 이렇게 검출하는 걸 구현을 했고, 이걸로 이제 방금 보면은 사진에서 어디는 되게 어둡고 어디는 되게 밝잖아요. 이게 저희가 조명을 되게 균일하게 주는 것도 어렵고 휴대폰 카메라가 빛을 균일하게 담아내는 것도 되게 어렵기 때문에 요 배경을 또 뽑아내서 얼- 어디가 얼마나 어두운지 확인하는 알고리즘 구현을 했었는데, 문제가 있던 게 이게 알고리즘이 추정상으로는 n의 세제곱 정도의 정말 느린 알고리즘이 나와가지고 정말 오래 돌더라고요. 하나 이미지를 처리하는데 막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이렇게 걸려가지고 정말 자료 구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저 알고리즘 어떻게든 좀 빠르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요. 친숙한 주제죠. 이게 삼성 노트에도 있고 삼성 카메라에도 그냥 찍으면은 스캔을 해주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작동을 할까 한번 조사를 해보면서 제가 여러 논문들을 봤는데 이게 해결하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개예요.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border를 경, 경계를 검출할 수도 있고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이걸 매핑을 해가지고 다시 평평한 이미지로 만들 수 있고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순수 알고리즘만으로 구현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정도만 떠올려봐도 되게 재밌는 챌린지가 될 것 같았어요. 한편 이미지 처리랑 되게 어려운 걸 어렵다고 느꼈던 게 제가 카메라가 이게 사천 by 이천이니까 이미지가 꽤 크죠. 그렇기 때문에 연산량이 어마어마시하게 필요해서 하나의 이미지 처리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이상한 값이 나오면은 한 번 더 다시 돌려봐야 되고 코드를 고치고 그러면 빌드하는데 시간이 들어가고 또 돌리는데 시간이 들어가고 하니까 버그를 잡기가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한 코드 한 코드 바- 고치는데. 그래서 이런 되게 time complex한 작업할 때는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지 않은 알고리즘도 되게 많아요. 막 피에스만으로는 경험을 해보기가 힘든 게 이거는 이제 현실에서 있는 문제를 해결해보면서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라 가지고 한번 이렇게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발표는 준비한 게 여기까지라서 일단 여기까지 하지만 한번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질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대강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